진짜 충격적인 거는 너무 그러니까 너무 기뻤던 거? Self scheduling이 정말로 기뻤어요. 그러니까 self scheduling이 뭐냐면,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개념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셀이고요.
저는 레이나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썰풀이 삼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 얘기에서 벗어나 보려고 했지만 <laughs> 오늘도 역시나 병원 얘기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음.
근무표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랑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달라가지고 일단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대로 근무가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요. 한국은 day, evening, night 이렇게 있고 그거를 랜덤하게 배정을 받았죠. 뭐 night keep도 있고 이교대도 있었고, 그래서 한 병동에 저희 병동 같은 경우엔 이제 night keep 근무자들, 어, day eve night 근무자, 그리고 또 이교대 day, 이교대 night 근무자 이렇게도 있었어요.
음. 맞아요. 또 어떤 부서는 뭐 evening keep도 있고 day keep도 있는 부서도 있다고는 했는데 일단은 다양하게 뭐 apply를 할 수가 있고 근데 뭐 계약서 상이 아니라 약간 그 부서 내에서 티오가 있다면은 그냥 다양하게 자기가 신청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었어요, 한국은.
음, 근데 일단 어쨌든 day eve night를 막 신청한다기보다는 파트장님이 짜주는 대로 짰었고, 근데 일단 미국은 또 뭐가 굉장히 다르냐면 또 이것도 부서마다 엄청 다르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day랑 night만 있어요. 그래서 이교대가 좀 많이 기본이고,
그리고 뭐 특수부서 특히 이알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근무 형태가 있긴 있는데 대부분은 일단 이 교대로 진행을 하고 day 할 거냐 night 할 거냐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깔고 질문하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많은 병원들이 이제 칠 에이, 칠 피로 많이 나눠져 있고, 뭐 어떤 데는 뭐 여섯 시 반, 여섯 시 이렇게도 한다고 하고, 뭐 middle 근무하는 데도 있다고 하고, 아, 한국처럼 evening 근무하는 데도 있다고는 합니다.
음.
근데 어쨌든 저희 병원의 저희 병동 같은 경우에는 이교대 day, 이교대 night 밖에 없고, 애초에 간호사가 병원에 입사를 할 때 나는 이제 day로 입사를 하겠다, 뭐 night로 입사를 하겠다, 그런 식으로 아예 job application 자체도 이제 뭐 night 근무자 모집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인력이 배치가 됩니다.
저희도 똑같아요. night 아니면 day밖에 없고 뭐 한국에서 뭐 여러 가지 뭐 핏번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홉 시에 출근해서 어, 예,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중앙 근무. 네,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평간호사, 그리고 charge nurse도 마찬가지로 이교대로 이렇게 흘러가고요.
음. 음. Unit manager, 파트장님, 뭐 수간호사 쌤만 이제 시간이 좀 다르죠.
음.
정규직처럼.
열두 시간 패턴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주 삼 일 근무를 합니다. 그러고 사 일 off가 나오는 거죠. Night도 마찬가지로 삼 일 일하고 사 일 쉬고.
사 주라고 치면은 이제 십이 일을 일하고 나머지가 이제 오프인 거긴 하죠.
한국에서는 뭐 night면 off를 더 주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Night off라는 것도 있고.
음,
근데 여기는 그냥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내가 어 나는 일주일에 일주일에 삼 일 일하고 night 근무하는 걸로 계약을 쓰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뭐 night 자니까 off를 더 줄게 뭐 이런 게 없어요.
음.
그냥 나는 삼 일 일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 같은 경우를 그냥 아이씨카드 찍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출근 전에 한 시간, 뭐 신규 때는 한 시간 전에 출근하거나 아니면은 뭐 좀 짬이 차면은 뭐 몇십 분 전에 출근해가지고 이렇게 그게 출근이었고, 사실 그 세 시에 만약에 일이 시작하면 세 시 전에 출근해가지고 환자 파악하고 이런 게 아무리 일찍 출근해도 어쨌든 나는 세 시부터의 그 시간을 받는 거죠. 근무 시간 페이를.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clock in, clock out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이제 출근해가지고 그 전화기에다가 내 사번 번호 눌러서 나 지금 이제 출근했다 라고 기록을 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early in이라고 뜰 때도 있어요. 이제 오이, 저희 병원은 이제 오십삼 분 기준으로 clock in이거든요. 그러면은 일곱 시부터 근무다. 그러면은 일곱 시부터 근무자들은 여섯 시 오십삼 분까지, 삼 분부터 일곱 시 사이에 clock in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출석 체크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 번으로 전화기로 하는 좀 아날로그 스타일의 시스템인데, 또 어떤 병원 같은 경우는 사원증 이렇게 찍으면 들어가는 그냥 clock in이 자동으로 되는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근데 노동시간 지킨다고 그런 식으로 사원증 찍고 하는 시스템이 있다고는 해요. 근데 여기가 막 일찍 와가지고 환자 파악을 하거나 이런 문화는 없고요. 병동마다 또 있는 데도 있긴 있는데 일단 저희는 없어요. 일곱 시에 그냥 짠 하고 나타나서 이게 줘 이러고 인계 받고 일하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일단 뭐 저희 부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일찍 오는 쌤들은 있어요. 자기도 환자 파악하려고. 근데 그래봤자 한 십오 분이고, 그래서 뭐 여섯 시 사십오 분쯤에 출근해서, 근데 환자 파악하다가 오십삼 분 지나는 걸 확인하고 clock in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자기가 일찍 출근한 거에 대해서를 더 받으려고는 하진 않지만, 근데 사실 한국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특히 신규 간호사 쌤들은 뭐 그 병원에 물품 세는 것도 있고 이래서 좀 일찍 출근하잖아요. 환자 파악하기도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만약에 그런 것들을 한국에서는 전혀 이제 전혀 보상을 못 받았던 반면에 여기서는 사실 그렇게 일찍 출근하는 사람이 전혀 없고 Clock in 자체를 그냥 최대한 지켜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문화라는 게 약간 내가 받은 만큼 일하고 일한 만큼 받고 뭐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또 워낙에 간호사들의 이런 월급도 다 월급이 아니고요. 그냥 시급이고, 내가 한 시간 더 일했으면 한 시간 더 받는 거고, 십오 분 더 일했으면 십오 분 더 받는 거고, 칼퇴했으면 그만큼 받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clock out에 대해서도 되게 한국 문화랑은 좀 많이 달라요. 그냥 내가 퇴근해서 찍어서 나가는 시간이 clock out이고, 어, 왜 쟨 퇴근 안 하고 있지? 뭐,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이제 한국에서는 오버타임을 하면은 다른 사람이 일을 좀 더 시켜서 뭐 선생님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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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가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어, 내가 이제 못한 게 있으니까 이거 하고 갈게 라면서 좀 추가 액팅을 하고서는 막 늦게 가고, 막 신규 때는 한두 시간씩도 막 오버타임을 하고 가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가 일을 못해서 늦게 가는 거기 때문에 막 돈을 더 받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 문화 자체가. 근데 지금은 약간 그래도 한국도 지금은 막 오버타임을 입력을 하고 부서장 승인을 받고 뭐 이러는 과정이 조금씩 이제 들어오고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그냥 내가 걸어서 나가는 시간이 clock out time입니다.
어, 한국에서는 어떤 한 간호사가 뭐 선임뿐만 아니라 뭐 신규 간호사도 그렇고 한 명이 일을 다 못 마쳤을 경우에는 이제 그 동료 간호사들도 뭔가를 같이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고, 특히 신규면은 신규니까 더 챙겨줘야 될 것 같고, 선임 간호사가 늦게 퇴근을 못하고 있으면은 또 선임 간호사니까 또 눈치 보여가지고 이제 퇴근을 못하고 이러면 다 같이 이제 좀 늦게 퇴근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여기는 정말 그냥 정말 인계, 나 인계 끝.
맞아.
어, 이십삼 분 넘었네? 그럼 난 집에 갈 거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전혀 눈치가 안 보여요, 여기는.
어, 퇴근도 이제 이십삼 분, 저희 병원 이십삼 분 기준으로 clock out이에요. 그래서 이십삼 분보다 일찍 끝나면은 얼리 아웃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조금 막 일찍 끝나도 기다렸다가 이십삼 분에 찍고 나가고, 어, 자기가 일 더 하고 가는 사람들은 일 더 하고 그냥 알아서 찍고 나가고 그렇습니다.
음. 어, 저희가 주 삼 일을 일하긴 하는데, 그 병동에 그 간호사가 부족하거나 할 경우에는 그 엑스트라로 하루 이틀 정도 더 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시급을 좀 더 배로 받고, 그리고 오버타임으로서 간주가 돼서 돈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서 엑스트라로 뛰는 nurse들도 꽤 있는데, 사실 저희는 돈보다는 약간 건강 <laughs> 위주여가지고 <laughs> 워라밸이 위주여가지고 아직까지는 뛰어보진 않았지만 저희 부서에도 진짜 주 오 일 일하는 쌤이 있긴 있어요.
워라벨.
이 교대를 하면서.
좀, 아, 이번에 뭐 출혈이 심하네? 이러면은 어쩌다가 이제 오버타임을 pick up한다고 하거든요. Pick up extra shift라고 하는데, extra shift를 pick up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리고 이게 사실 이 교대 열두 시간씩 일하는 근로자들이 주 삼 일만 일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간호사도 그렇고 체력이 굉장히 많이 소모되는 직업이고, 그리고 이제 day shift라고 하면은 걷는 것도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삼 일만 이제 근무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laughs> 그러고, 그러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해본 적이 없어요.
음,
근데 이게 정말로 짭짤하다고는 해, 합니다.
음,
그리고 high volume bonus라고 이제 인력이 굉장히 부족하고 이런 날은 막 double high volume bonus 라고 해가지고 뭐 평상시에 내가 만약에 삼십오 달러를 받았다.
음,
그러면은 더블이면은 칠십 달러를 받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double high면은 그것보다 이제 더 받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돈을 정말 많이 받는 그런 extra shift도 있어요.
음.
Extra shift를 신청을 어떻게 하나요?
저희 부서는 그냥 그 부족한 날에 문자가 와요. 뭐 day 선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유닛 매니저가 오늘 nurse 부족한데 일할래? 라고 하면은 저는 한 번도 대답을 한 적이 없어요.
문자로 뭐 진짜 나는 begging you 뭐 이러면서 막 extra shift 떠달, 떠달라고 했는데 나 너무 힘들다 이러면 못 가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근무 신청, 오프 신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것도 부서마다 사실 다르긴 한데 선생님 병동은 근무도 되게 빨리 나오고 근무 신청도 좀 빨리 받는 편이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파트장님이 얼마나 근무를 빨리 짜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일월인데도 사월, 오월, 유월까지도 막 근무 신청 받고 이러는 경우가 있었고, 정말 번갯불에 콩 굽듯 정말 빨리는 짜지만 굉장히 짜서 나오는 그런 때도 굉장히 많았고요.
음. <laughs>
근데 저희 지금 현재 가, 어, 미국에 있는 병원 부서장도 매니저도 굉장히 빨리 근무를 짜는 편이라서 지금 저희가 십일월인데 이제 일월 근무를 신청을 받았죠, 벌써. 네.
저희 부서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매우 불만족스러운 게 한국에 있던 병원보다 근무가 더 늦게 나와요. 그래서 사실 다음 달 근무가 이십 일쯤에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한국에 있을 땐 십오 일 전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막 이십삼, 사 일 돼야지 이제 그 다음 달 걸 알 수가 있어가지고, 음, 그죠.
거의 뭐 일주일 전에도 내, 내가 일주일 뒤에 일을 하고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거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게 좀 불만족스럽긴 하지만 일단 근무 신청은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좀 되게 아날로그식인데요. 한국은 전산에 근무 신청을 했거든요. 나 이날 오프 주세요. 약간 이런 식인데 근데 미국은 <laughs> 종이를 줘요. 그래서 종이에 이제 모든 nurse들 이름이 있어서 달력이 이제 옆으로 펼쳐져 있어서 너 근무 신청해. 그래서 연필로.
맞아, 연필, 연필을 되게 좋아해요.
음.
그래갖고, <laughs> 아, 연필과 지우개 문화가 있고,
<laughs> 맞아. 음. 음.
아니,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거는 너무, 그러니까 너무 기뻤던 거? Self scheduling 이 정말로 기뻤어요.
음.
그러니까 self scheduling이 뭐냐면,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개념인데, 어, 그냥 한 달치의 스케줄을 내가 짜는 거예요.
저는 이게 진짜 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못 했거든요. 근데 그냥 어, 왜냐면 한국에서는 내가 진짜 정말 눈치껏 한 남들 신청 안 한 거 다 피해갖고 뭐 한 여기 한 삼 일 정도 오프, 삼 일 오프, 뭐 이틀 오프 주세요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그러면 오프 나오면 다행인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끝냈다면 여기는 그냥 한 달치를 내가 일주일에 삼 일만 맞춰가지고 표시를 하면 돼요. 뭐 나는 이제 월화수 일할 거다. 그러면은 월화수 일하고 나머지 쉬고 그 다음 주도 내가 또 월화수 일할 거야. 그럼 이렇게 삼 일 일하고 쉬고 만약에 길게 오프를 남기고 싶다 하면은 앞에 삼 일 일하고 뒤에 사 일 쉬고 그 다음 주는 앞에 사 일 쉬고 뒤에 삼 일 일하고 이러면 이제 에잇 off가 나오는 거죠.
음. 그쵸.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오프를 신청을 했다면 여기서는 이제 근무를 신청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근무를 신청을 그 종이에다가 하면은 사실 근데 이게 self scheduling이긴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 이게 반영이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내가 꼭 달라고 한 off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 그 부서에 만약에 간호사가 너무 모자르면은 근무를 짰는데 이날만 이상하게 간호사가 두 명밖에 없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잘리긴 해요. 근데 이 off를 정말로 나는 이 일주일 동안은 내가 여행을 갈 거라서 빼박으로 나는 이 off를 받고 싶다 하면은 이제 오프 신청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 부서 같은 경우에는 그 근무를 짜시는 분께 이메일을 보내요. 나 이때부터 이때는 정말 고정 오프 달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거의 다 이, 그 맞춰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로 불가피하게 off가 나와야 되는 날은 이제 근무 짜는 사람한테 이제 메일을 보내서 확답을 이제 무조건 받죠. 그날은 이제 나한테 off를 무조건 주기로 하고, 그거 아니면은 이제 나머지 내가 self scheduling을 하더라도 이게 정말로 잘릴 수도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근무가 빨리 나오면은 이제 확정이 됐으니까 이제 마음의 안정이 되는 거죠.
음,
근데 또 이게 인력이 좀 풍부한 부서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그렇게 self scheduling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있어서는 이제 엄청난 자율성이 부여가 되는 거죠, 간호사한테. 저는 이제 그런 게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에선 정말 눈 씻고 찾을 수 없는 그런 문, 그런 시스템이고, 그건 좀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음,
왜냐면 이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근무하는 게 좋아요.
음,
선생님도 마찬가지시고, 이제 주말에 근무하면 주말 수당이 좀 나오고요.
음,
Holiday에 근무하면 또 holiday 근무 수-, 어, 수당이 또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뭐 한국에 계신 간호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말에는 조금이라도 일이 적어질 수가 있어요. 수술이 평일날 했어.
음,
그러면은 평일날 수술하고 저녁 일곱 시 넘어서 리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주말에만 일을 해. 그러면은 리턴할 수술 환자들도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 근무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신청을 하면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선호하는 이제 패턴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트 세 개 하고 오프 사 일 연속하고 나이트 세 개 하고 오프 사 일 연속하고 이런 패턴을 되게 선호를 했었어가지고 그거를 한 사 주 연속하니까 오프 때의 삶의 질이 정말 좋은데 나이트 세 개가 <laughs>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십이월부터는 나이트 두 개, 나이트 하나, 나이트 세 개 이 패턴으로 이제 음, 계속 바꿔갈, 바꿔서 이렇게 일할 예정이에요.
음, 뉴욕에 계신 어떤 분은 어, day shift인데 하루, 그러니까 한 주는 월수금이라고 한 주는 화목토이라고 이런 식으로 또 패턴을 본인이 정해갖고 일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왜냐면 하루 나가면 또 그만큼 마음이 또 가뿐하거든요. 이제 아, 하루 일한다. 이제 그래서 off는 이제 하루밖에 없네가 되는 거고.
음, 맞아요.
근데 또 day shift면 그럴 수는 있는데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night off 하는 그 밤샘 그 다음날 이제 아침까지 근무를 하는 거기 때문에 off가 약간 full off가 아닌 느낌이죠, 아무래도.
음, 음,
그리고 그날은 굉장히 피곤하고 굉장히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데이 때는 삼 일 연속 근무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트 때 처음으로 삼 일 연속 근무를 하는데 이제 night off는 이제 없는 근무를 치는 거니까 그 night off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무조건 몰아서 일하고 몰아서 쉬고 이래야 되겠더라고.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저도 이제 삼 일 일하고 삼 일, 사 일 쉬고 이런 패턴을 좀 유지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off가 저희가 주 사 일 off를 신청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뭐 사 일, 첫 번째 주 사 일이랑 그 두 번째 주 사 일까지 해서 풀로 팔 일을 쉬는데, 근데 뭔가 하루나 이틀 더 off를 더 갖고 싶다 하는 경우에, 그러니까 그 마지막 주에는 하루 이틀만 근무하고 싶다 라고 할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희 병원은. 그래서 하나는 unpaid로 그 off를 신청을 하는 거고요. 그럼 그냥 저는 이날 그냥 일 안 한 거니까 돈을 못 받는 거죠. 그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하나는 이제 피티오라고 그, 음,
Paid time off라고 해서 돈을 받으면서 쉬는 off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연차를 쓰는 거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연차 그냥 개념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그냥 나 이날 연차 쓸게. 그러니까 이날은 내가 일하는 거긴 해 라고 해서 이제 off를 이제 연달아서 쓰게 되면 이제 구 일 쉬고 십 일 쉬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연차 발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 속해 있으면 이제 staffing 그 베네핏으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좀 뭐 베네핏이 좀 더 좋겠죠. 근데 일단 저희 에이전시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랑은 또 다른 베네핏이고 뭐 한 시간당 영 점 영칠 아워가 쌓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엄청 열심히 일을 해야지 한 시간에 어, paid time off가 생기는 거고, 만약에 내가 하루를 쉬었는데 하루를 통째로 연차라는 걸로 쉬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 일단은 쉬고, 뭐 아니면은 뭐 미리 얘기를 해도 되고, 나 이날은 피티오 쓰겠다 라고 하면은 그 중에 이제 뭐 열 시간 쓰겠다, 열두 시간 쓰겠다 이런 식으로 열심히 일을 해야지 그날 하루 열두 시간을 피티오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신청하는 오프 말고 이제 이 나라에도 이제 holiday가 있잖아요. 뭐 한국에 추석이 있고 하듯이. 그래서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십일월부터 이제 연말 연시 해가지고 좀 holiday가 많아요.
연휴가 크리스마스, Thanksgiving, New Year가 있고, 이렇게 크게 연휴가 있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와 New Year의 이브들이 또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날들은 사실 오프 다 쉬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근무, 근무 신청을 그렇게 못하도록 이제 부서마다 좀 제재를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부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A팀, B팀으로 나눴거든요. 그래서 뭐 A팀은 크리스마스, New Year Eve, Black Friday까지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블랙, Black Friday 연휴는 아닌데 그냥 그렇게 일단 지정을 해놨어요. 삼 일 근무는 무조건. 그 다음에 B팀은 크리스마스 이브, New Year 당일, Thanksgiving 당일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놔가지고 어, 그렇게 A, B팀을 나눠서 간호사들을 분류를 해놨고 메일로 통보를 했어요. 그래서 A랑 B팀이 있는데 너는 무슨 팀이다. 그리고 둘이 <laughs> 바꿀 수 없다.
음,
같은 병원인데도 다른 층은 A, B팀을 서로 바꿀 수가 있대요. 간호사들끼리. 일단 저희 부서 같은 경우는 좀 강제성이 좀 있어가지고 예, 바꾸지 못하고 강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저희 부서는 이제 에이비팀이라기보다는 이제 토탈 이렇게 연휴로 따지면 육 일 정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게 오프 신청을 못 하는 게. 그래서 거기서 그냥 완전 랜덤하게 삼 일 정도씩, 이, 삼 일 정도씩 이제 그날은 너 오프 신청 못 해.
음,
그러니까 이날은 너 근무야 라고 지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Thanksgiving 때는 Thanksgiving 당일날은 쉬어요. 근데 사실 저는 Thanksgiving의 문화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의미가 없는데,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다행히 크리스마스랑 크리스마스 이브랑은 쉬어요.
의미가 없죠.
근데 New Year와 New Year Eve가 저한테는 중요한데 그때를 일해요. 음.
그러니까 뭐 이게 크리스마스랑 New Year를 선택할 수 있으면은 사실 연휴를 내서 놀면 되는데, 지금 뭐 크리스마스가 걸려 있는 사람은 New Year의 이브가 걸려 있고, 크리스마스 이브가 걸린 사람은 New Year 당일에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전후로 이렇게 길게 갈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그런 상태고, 근데 일단 저희가 뭐 막 가족이 있어가지고 뭐, 뭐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되고 뭐 이런 게 또 아니기 때문에 크게 막 의미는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연휴 맞이 놀러 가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는 게 좀 그렇고, 대신 뭐 연휴에 일을 하면은 돈은 더 받겠죠?
음.
한국에서 연휴 때 어떻게 하셨나요?
한국에서는 그냥 짜주신 대로.
근데 한국에서 저희 병동은 조금 특이했어요.
음.
다들 연휴에 일을 하고 싶어 했어요. 특히 나이트 때.
음.
왜냐면은 이게 연휴 때, 연휴가 막 추석 이럴 때는 좀 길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술이 별로 없단 말이죠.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제 환자들이 집을 좀 많이 가죠?
아.
그러면은 이제 추석 샌다고 집 가고, 뭐 이제 추석 때는 또 가족들이랑 있느라고 입원 안 하고 수술 없고 이러니까 좀 업무 로딩이 조금 줄어든다고 할까요?
음. 음.
그래갖고 좀 그 가정이 있지 않은 좀 젊은 간호사들은 좀 많이 일을 하고 싶어 했고, 그리고 이제 연휴에 일을 하면 돈을 더 받으니까 그래갖고 너도 나도 막 신청했어요, 근무를.
저희 부서는 완전 반대예요.
아, 진짜요?
저희 부서는 <laughs> 유부녀들이 일하고 싶어하고.
네, 지금
<laughs> 왜냐면, <laughs> 왜냐면 저희 부서는 이제 유부녀분들이 <laughs> 이제 일을 하고 싶어 하시고, 근데 사실 그렇게 되면은 퇴원할 사람 퇴원하는데 정말 진국인 환자분들만 남아요.
한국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엑기스만 남아요.
근데 그게 긍정적이지만 않거든요. 그리고 저희, 그러니까 아이씨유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달라져요.
힘듭니다.
어떤 해는 정말 환자가 두 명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런 해는 너무 좋아요.
맞아.
근데 그 다음 해는 미친 듯이 바빠요.
맞아.
그래서 저는 퇴사 전 추석 때 삼 일 내내 오버타임 두 시간씩 했어요.
세상에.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너무 이게 달라가지고 사실 저희는 뭐 꼭 일하고 싶다, 꼭 쉬고 싶다 이런 게 별로 없고, 다만 이제 약간 파트장님이 만약에 삼 일 연속 이렇게 연휴가 있으면은 삼 일 내내 주진 않아요. 그냥 이틀 정도 일하거나 하루 일하거나 이런 식으로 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근무표와 근무 신청 이런 거에 대해 얘기를 해봤고요. 네, 그럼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스테이블하고.